수도권 소식입니다. 동대문구가 새로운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용두근린공원에 스마트 쉼터를 개장했습니다.
용두근린공원 스마트 쉼터는 2층 구조로 안마의자와 자동 혈압 측정기, 냉난방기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공원 이용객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동절기는 오전 8시부터 오후 7시까지, 하절기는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이용 가능하고 2층 야외 공간은 24시간 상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한편 동대문구는 답십리역과 외대 앞 등 총 10개소에 새롭게 스마트 쉼터를 설치했습니다. 스마트 쉼터는 냉난방기, 공기정화장치 등이 설치돼 있어 폭염과 한파에도 쾌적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용자 편의를 위해 디지털 사이니지, 공공 와이파이, 휴대폰 충전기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구는 스마트 쉼터 조성을 통해 주민들의 여가 환경 개선과 휴식 공간 확대에 기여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